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대화 연습이에요. 대화가 제일 재밌어요. 혼자 줄줄 말하는 것보다. 네. 그래서 어, 여기 별로 어렵지 않은 이러한 대화 연습을 매일매일 열심히 하시면 내 뇌도 받아들이기 쉽고요. 쉽, 쉬, 쉬우니까. 예, 그리고 이런 연습이 아주 효과적인 예, 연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오늘도 열심히 해볼게요. How는 어떻게지만 어, 어떻게 자주 그런 말이 안 되죠? 그럴 땐 빨리 어 자주를 꾸미는구나. 어떻게 자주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얼마나로 바뀝니다. 원래는 어떻게인데 뒤에 걸 꾸밀 때에는 얼마나 자주 이렇게 되죠. 네. Your boyfriend이 주어죠. 너의 남친이 얼마나 자주 너를 전화하다가 아니라 너에게 전화하다죠. 너를 전화하다 말이 안 되니까 그럴 땐 빨리 너에게로 바꾸죠. 너에게 전화하니 이렇게 되죠. Your boyfriend 한 명이죠. 삼 인칭 단수 현재 동사에다가 s를 붙이는데 do에는 does를 붙이죠. 예, 이에스를 붙여서 does 발음이 나죠. does 아니고 does, does your boyfriend 이렇게 되죠. does는요. 의문문이라 동사가 앞으로 와야 돼요. 주어 앞으로 와서 의문문 만들어야 되는데 보통 동사는 주어를 건너뛸 수 없어요. 그래서 의문문을 만들러 만들려고 도와주러 온 조동사예요. 도, 도와줄 조자죠. 예, 그래서 상부상조할 때 조자. 그래서 조동사가 와서 의문문을 만들면서 의문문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일 번 의문문을 만들고요. 또 두 가지 역할, 한 가지 뭘 하고 있어요? 삼 인칭 단수 현재라 s를 누가 데리고 다니느냐? 본동사가 데리고 다니지 않아요. 예. 그래서 도우미 한번 불렀을 때 이렇게 다 써먹어요. 그래서 의문문도 만들고 s도 데리고 다녀줘 그래요. 그러면 does가 앞으로 나가서 의문문도 만들고 s도 데리고 다니는 거죠. 삼 인칭 단수 현재 s를 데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두 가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자주 너의 남친이 너에게 전화를 하니가 돼요. 네. 그래서 boyfriend 있고 boyfriend 붙은 게 있어요. 네. 뭐가 더 친하나요? 붙어 있으니까 친하죠? 네, 그래서 이거는 남사친이고요. boyfriend 하면 남사친. 이거는 남친이에요. 네. 한국말도 우리 어렸을 땐 남친이라는 단어가 없었는데 남친이라고 <laughs> 생겼어요. 그래서 남친은 사귀는 남자친구예요. 그리고 남사친은 남자 사람 친구해서 어, 친구예요. 그냥 그냥 친구 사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연히 남자예요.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있듯이 남자친구도 있군요. 남자 사람 친구, 여사친 그럼 여자 사람 친구. 그래서 얘는 그냥 친구인 남자애고요. 남자애인 친구. 얘는 boyfriend는 남친, 사귀는 사이가 되죠. 이것은 사귀는 사이예요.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어, 너의 남친이 너에게 얼마나 자주 전화를 해? 그랬더니 he calls me. 나를 전화하다 아니고 나에게 전화하죠. 그는 나에게 전화해. Every night. 매일 밤마다 전화 안 하면 어, 맞아요. <laughs> 예, 맞는 건 아니지만 혼나요. 네. 그래서 every night. 밤마다 이렇게 돼요. Every는 모든 혹은 뭐뭐마다인데 모든 밤이니까는 하루가 아니라 여러 날이죠. 복수인데도 불구하고 S자 안 붙인다 그랬죠. Every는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every days 하지 않듯이 every night 하지 않고 every night, every day 이렇게 되죠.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매일 밤마다, 밤마다니까 여러 번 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단수 취급한다. 그는 밤마다 나에게 전화한다. He, 삼 인칭 단수 현재라 s 붙이는 겁니다.
네, 내려가 볼게요. 일 번. How often? 얼마나 자주라 그랬죠? 이렇게 꾸민다 그랬어요. You가 주어네요. 너는 너의 딸에게, 어우, 당신은 당신의 딸에게, 예, to 뭐뭐에게, 뒤에 거에게죠. 얼마나 자주 전화를 합니까? 어, 예, speak to, speak to. Speak to가 음, 뭐뭐와 통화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뭐뭐와 통화하다, 전화 통화하다. 예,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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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같이 살아요. 같이 살면서 얼마나 자주 이야기하냐 할 땐 talk to를 쓰겠죠. talk to, 누구와 이야기하다는. 예. 근데 speak to는 보통 예, 통화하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on the, on the phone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당신은 얼마나 자주 당신의 따님과 통화합니까? 라는 뜻이에요. speak to, 누구누구와 통화하다. 어, 그러면은 대답이 나는이죠. you로 물었으니까 I로 대답하죠. I call, I, I speak to her죠. Your, 어, my daughter 대신에 뭘 써요? her 쓰죠. 그래서 I speak to her every day. 매일매일 통화합니다. 가 되죠. I speak to her. My daughter 해도 되지만 귀찮아서 her로 바꾸고 여자니까 I speak to her every day. 매일 전화합니다. 가 된, 매일 전화로 통화합니다. 이 번 you가 또 주어죠. 당신은 얼마나 자주 at college. college는 대학교죠. 대학교에 있는, 그래서 in the college보다 at을 많이 쓴다. at college. 대학교에 있는 어, 당신의 아들에게 씁니까? write는요. 누구에게 쓰다니까 write 다음에 아무것도 안 써 있으면 a letter가 생략되어 있어요. 편지를 쓰느냐예요. write to 무슨 뜻이라고요? 아무개에게 편지를 쓰다. 편지는 생략한다 라는 거예요. 예, 만약에 뭐 다른 걸 쓴다 할 때는 write 다음에 꼭 써줘야 돼요. 만약에 소설을 쓴다, write a novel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write 다음에 아무것도 안 써 있다면 어, letter구나 알 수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read 다음에 아무것도 안, 안 써 있다. 그러면 read a book이죠. 예, book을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read 다음에 아무것도 없으면 book이 생략된 거고 write 다음에 아무것도 없으면 letter가 생략된 거다. 그죠? 네. 그래서 어, 대학에 있는 당신의 아들에게 얼마나 자주 편지를 쓰십니까? 그러면은 you니까 I로 대답해야 되죠. I write my son 대신에 뭘 써요? 남자니까 him이죠. I write to him every week이죠. 주말마다, 아, 주마다죠. 주마다. week가 주니까, 예, week가 주니까 주마다, 매주마다 편지를 씁니다. 아우, 대단하시네요. 어떻게 매주 편지를 써요? 매주 전화하면 하면 다행이지. 그죠? 네. 그래서 at colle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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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lege. 대학입니다. 대학. 예, 여기 따닥 누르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네. 그래서 연습을 잘 하세요. University도, university도 대학이고요. college도 대학이에요. 그래서 저 어렸을 때에는 어렸을 때에는 college는 단과대학으로 배웠어요. 아니에요. 똑같아요. 그냥 university나 college나 둘 다 대학입니다. 네. 어, how often do you? you가 주어죠. 당신은 당신의 집을 얼마나 자주 paint, 칠합니까? 페인트 칠하다. 페인트가 그림 그리다도 되지만 예, 당신의 집에다 그림 그리느냐 아니겠죠. 그래서 페인트 칠하다겠죠. 페인트가 그림 그리다 혹은 칠하다, 칠합니까?가 되죠. 그랬더니 어, you니까 나는 나는으로 대답해야 되죠. I paint my house 대신에 뭘 써요? it이죠. 그것을 칠합니다. 예, 사람 아니니까 it. I paint it every year 하면 되죠. 매년 칠합니다가 되는 거죠. 네. 사 번 또 you가 주어죠. 당신은 당신의 창문들을, 창문이 하나 아니라 여러 개예요. Windows 창문들을 얼마나 자주 어, 청소하십니까? 그죠? 청소할 때 물 청소해요? 그냥 청소해요? 그냥 청소해요. 물 청소는 wash죠. 예, wash 할 때 물 청소하는 거. 그냥 말고 그냥 닦는 거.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뭐죠? 물티슈로 닦는다거나 걸레를 갖고 와서 닦는다거나 아니면 솔로 털어낸다거나 할 때 청소하고 닦는 거는 clean. 그리고 물을 갖고 와서 이제 쭉 뿌리거나 할 때는 wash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창문을 얼마나 자주 닦습니까? 청소합니까? 그러면 you니까 I로 대답해야 되죠. I clean it 아니고 them이죠. 창문들이 여러 개니까 I clean them으로 받아야 되죠. I clean them. 나는 그것들을 닦아요. Every month. 달마다 닦아냅니다. 그래도 좀 자주 하는 편이죠. 그래서 every month. 달마다, 매달 이렇게 되죠. Every는 단수 취급이라 s 안 붙고 every month 가 되는 거죠. 네, 안 끝났어요. 넘어갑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 누르는 타임입니다. 네, 누르고 싶은데 자꾸 까먹으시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좋아요 누르시고요. 오 번 넘어가죠. 네, your grandchildren. Grandchildren. Children이 이제 아이들인데 grand 들어가면 손자들이 돼버리죠. 손녀, 손녀, 손주, 손녀, 손자들 해서 손주들. 예. 어, 당신의 손자들의, 손주들에게 얼마나 자주 어, 아니네요. 이게 에게가 아니라 얘가 주어네요. 당신의 손주들은 얼마나 자주 당신을 방문합니까? 이게 주어네요. 주어예요. 예. 그래서 손주들이 복수니까 does 아니고 do죠. 예. 삼인칭 단수 현재에만 s 붙이는 거니까 복수일 때는 상관없다. 신경 안 써도 된다. 라는 거죠. 당신의 손주들은 당신을 얼마나 자주 어, 방문합니까? 그러니까 자주 놀러 오느냐, 찾아옵니까? 라는 거죠. 그러니까 손주들이 여러 명이니까 he 아니고 they로 받죠. They visit 나를이죠. They visit me every Sunday. 일요일마다 옵니다가 되는 거죠. 예, 요일은 대문자 쓰는 거고요. They visit me죠. 나를 방문하죠. Every Sunday 이렇게 되죠. 육 번 you가 주어죠. 네. 당신은 당신의 차를 얼마나 자주 닦습니까? 인데요. Wash니까 물 청소예요? 그냥이에요? Wash니까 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차하느냐 말하는 거죠. 네. 자, 당신의 차를 얼마나 자주 세차하십니까? You니까 대답은 I로 대답해야 되죠. I wash my car 대신에 뭘 써요? It이죠. 그것을 I wash it every weekend. 주말마다 세차합니다. 엄청 부지런하신 <laughs> 분이에요. I wash it every weekend. 주말마다 청소합니다. Every는 단수 취급하니까 weekends 같은 거 필요 없고 예, 단수 취급합니다. 아, 그 다음에 your boss가 주어죠. Boss는요, 상사.
나 사장님이에요. 예, 그래서 자기 윗사람이에요. 예, 직장에서 윗사람. 그래서 이제 한 부에서는 my boss 그러면 부장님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회사가 예, 회사가 좀 작으면 사장님과 같이 일하면은 my boss 그러면 사장님이 되죠. 그래서 어, 당신의 사장님은 얼마나 자주 to you, 당신에게, to는 뒤에 거에게, 당신에게 hello라고 말을 합니까? Say hello는요. hello라고 말하는 거니까 한, 한마디로 인사하다죠. 인사하다. to까지 붙으면 아무개에게 인사하다. Say hello to. 아무개에게 인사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당신의 사장님은 혹은 당신의 상사는 당신에게 얼마나 자주 인사합니까? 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제 보통 사장은 he로 쓰죠. 뭐 she로 써도 돼요. 예. 한 명이니까 says가 되죠. say에 삼인칭 단수 현재형은 s를 붙이면 says 아니고 says 발음이 바뀌죠. say 이거는 a 발음이었어요. say, a, a 발음이죠. 얘는 says 아니고 says, says. a에서 a 발음으로 바뀝니다. A, say, says, 에, 에로 바뀌어요. say에서 a, 에 발음으로 바뀌어요. says 아니에요. He says hello to me죠. 나에게 인사하죠. He says hello to me every day. 매일매일 인사합니다. 예, 매일 만나면 인사해야죠. 네. 팔 번 Do you, you가 주어죠. 당신은 아, 나에 대해서죠. About, 뒤에 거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얼마나 자주 생각하니? 너는 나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 자주 해? 내 생각 얼마나 하니? 이런 뜻이죠. 무슨 유행가 가사네. 네. 그랬더니 음, you니까 I로 대답하죠. I think about you죠. 너에 대해 생각하는 거죠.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항상. 네, 내내 이런 뜻이죠. All the time equal always나 똑같아요. 항상, 항시, 내내 이런 뜻이에요. All the time. All time 아니고 all the까지 붙어야 돼요. All the time, all the time, all the time, all the time, all the time 하면 내내, 항상 생각해. 항상 생각한다 그래야지 안 그러면 또 예, 얻어맞, 예, 얻, 맞는 건 아니고 <laughs> 예, 야단 맞아요. 네, 그래서 How often do you think about me? 나에 대해서 얼마나 자주 생각해? 어, 항상 생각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화장실 갈 때나는 빼고요. 네, 여튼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해 보이지만 이런 문장을 진짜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도 않지만 사실 우리 입에 붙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쉽다고 생각하고 눈으로만 하지 마시고 예, 제가 올려놓은 녹음 파일 제대로 잘 여러 번 재미있게 신나게 따라 읽으셔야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